안녕하세요, 브랜드점 투어의 나영철입니다. 부하. <laughs> 자, 오늘은 대한민국 중심부에 위치한 충주시에 왔습니다. 오늘 좀 소개해드릴 이 브랜드점은 충주시 봉방동에 위치한 브라운도트 호텔입니다. 충주시 봉방동 상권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충주시 봉방동은 충주역을 끼고 있는 상권입니다. 충주역 기준으로 해서 위쪽은 충주시청, 터미널, 주거단지, 산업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이 아래쪽으로는 개발이 안 된 녹지들이 굉장히 많고, 건국대학교 글로벌 캠퍼스, 한국교통대학, 그리고 종합운동장 등 집객 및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시설들이 있습니다. 이 대학교 근처에 있는 상권이라 이십, 삼십 대 고객층이 많다고 예상할 수가 있는데, 이 봉방동 상권 같은 경우에는 이 인근에 먹자골목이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로 평일에 이용하는 고객층 같은 경우에는 인근에 있는 산업단지라든지 이 시설에서 들어오는 비즈니스 출장객 수요가 많은 지역입니다. 이 봉방동 같은 경우에는 특히 야놀자 매출 비중이 낮은 상권이었는데 브라운도트 충주 역점이 들어오면서 야놀자 예약 매출 역시 가파른 매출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오늘 직접 한번 보러 이 충주시에 왔습니다.
팀장님, 근데 여기 브라운도트랑 저번에 막 하운드 호텔 같은 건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브라운도트는 야놀자 브랜드점 삼백사십 개 중 백십팔 개나 있는 하운드 호텔 바로 밑에 포지셔닝한 호텔입니다. 대중적이지만 개성 있고 부티크 컨셉의 호불호가 없기로 유명한 브랜드라서 지금 가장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사실 제가 이 호텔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는 못해서 오늘 구원투수인 이 호텔 프로젝트의 담당자분인 피엠을 모셨습니다. 지훈님.
아, 오늘은 남성 게스트 분이시네요.
아, 오늘은 아쉽지만 남성 게스트입니다. 좀 방송이 칙칙해질 수도 있는데
네.
네, 안녕하세요. 충주 브라운도트의 개발 피엠을 맡았던 야놀자의 김지훈이라고 합니다. 어, 그럴까요?
너무 딱딱하신 것 같은데요?
다시.
네. 아, 이거 장난으로 하는 겁니다.
우리 브라운도트 충주역점 같은 경우에는 충주 지역 내 전체 야놀자 예약 매출 파이 중에서 약 십 퍼센트의 매출 파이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객단가 또한 마찬가지로 평균 다른 업장 대비해서 평일에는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를 더 받고 있고요. 주말에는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의 오른 가격으로 받고 있습니다.
혹시 충주시에 야놀자 제휴점이 몇 개 정도가 있나요?
충주시 야놀자 제휴점은 총 예순아홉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독보적으로 오픈 이후에 쭉 일 등을 차지하고 있는 매장이 저희 매장입니다.
아, 야, 대단하네요.
그 제가 궁금한 게 어떻게 높은 단가를 유지하면서 이런 회전율을 계속 돌릴 수 있는지.
지금 우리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점주님께서 숙박업소의 경험이 있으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운영에 대한 노하우라든지 본인이 리모델링을 해보셨던 경험이 있으셨는데, 이분이 리모델링을 하면서 어떤 것을 포인트로 둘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셨고, 포인트는 두 가지로 짚으셨습니다. 첫 번째는 브랜드, 브랜드와 함께 가서 이 코로나 시국에 위생과 청결 그리고 일관된 서비스를 증명할 수 있는 브랜드를 선택을 하시는 것이 첫 번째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설계입니다. 기존에 진행하셨던 리모델링들은 설계가 없이 하다 보니 결과물이 만족스럽지 못한 것들이 많이 나왔어요.
네.
그렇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좋은 결과물을 내시기 위해서 야놀자의 설계를 선택을 또 하셨습니다.
아, 이렇게 브랜드를 이용하면 당연히 좋긴 좋은데 들어가는 비용이라던가 본사와의 관계에서 제약 같은 거 이런 건 있지 않나요?
정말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오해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야놀자의 브랜드 호텔을 하게 되면은 로열티를 많이 주고 제약이 많고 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하지만 저희는 로열티를 청구하지 않습니다.
아, 로열티가 없어요?
네, 로열티가 없습니다. 다만 초반에 계약하실 때 가입비와 설계를 하시는데 드는 용역 비용만이 발생을 할 뿐입니다. 또한 이 설계를 바탕으로 대표님들께서 원하시는 공사업체의 비딩을 보시면서 자율적으로 공사업체 선정을 하실 수가 있는 게 강점입니다.
사실 일반적으로 브랜드 사업을 하시면은 시공이 딸려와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그런 제품들을 써야 된다라는 어느 정도 이제 강제성을 띠게 되는데, 야놀자 브랜드점 같은 경우에는 업체가 원하는 걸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실내에 들어가서 어떠한 이유 때문에 매출이 잘 나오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또 게스트 한 분을 더 모셨습니다.
아, 오늘 게스트 많으시네요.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마음껏 받아가십시오.
아, <laughs> 뭘, 뭘 받아가야지.
디자이너분이 밖에 계시는데 제가 밖에 들어가서 불러오겠습니다.
아, 항상 밖에 계시네.
네, <laughs> 디자이너분께서 밖에 계시는데 제가 금방 불러오겠습니다.
<laughs> 네.
디자이너님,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다 얘기하면
네, 맞습니다. 아, 이제 두 번째잖아요.
처음, 처음 아니시잖아요.
네, 두 번째인데 많이 떨려요. 두 번째가 더 떨리네요.
네.
<laughs> 아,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신경을 많이 쓴 현장인데요. 일단 입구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아,
여기가 방풍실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원래 처음에는 이 벽이 여기 앞쪽까지 나와 있어서 안에 내부 로비 공간이 굉장히 좁았어요.
네네.
근데 이 벽면을 좀 뒤로 밀고 여기 벽 같은 경우도 원래 여기도 다 벽으로 막혀 있었거든요. 그 벽을 전부 허물고 리셉션을 뒤로 밀어서 공간의 개방감을 많이 확보한 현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멘트를 준비를 해오셨나요?
좀 탄탄한가요, 멘트가?
어, 오늘 괜찮은데요?
<laughs> 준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아, 여기는 그럼 그전에는 어땠는데요?
여기도 원래는 다 벽으로 막혀 있어서 근무하시는 직원들이 쓰는 공간으로 활용이 됐었던 곳이에요. 여기도 역시 벽체를 털어서 고객님들이 체크아웃 하러 나가실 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주목해 주셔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가 지하로 내려가는 곳인데 원래 지하를 밖으로 해서 내려가서 지하 공간을 사용하는 곳이었는데 여기를 뚫어서 이쪽으로도 고객님들이 다닐 수 있도록 만들었거든요.
팀장님, 여기는 예약을 어떻게 해요?
야놀자 앱을 통해서 예약이 가능합니다. 야놀자 브랜드점 같은 경우에는 로비에 키오스크를 구비를 해둬서 비대면으로 체크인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현을 해놨거든요. 최근에 이제 코로나 시대로 비대면 체크인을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앱으로 예약하면 이 큐알코드가 핸드폰으로 전송이 되는데요.
음. 이게 지금 예약을 하신 거구나.
네, 야놀자 큐알코드 찾기, 이렇게 키오스크를 통해서 비대면 체크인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는 복도 디자인이 진짜 다른 데랑 다르게 예쁜 것 같아요.
여기가 왜 예쁘냐면 컬러를 한쪽 벽에는 과감하게 붉은 계열을 썼고요.
음.
음.
한쪽은 차분한 컬러인 연한 그레이 톤을 써서 양쪽의 밸런스를 좀 맞춰봤습니다.
음.
이렇게 들어가는 우드랑 또 어울리는지 그리고 또 여기 벽면에 칠해지는 도장 컬러랑도 다 확인을 하고 그런 식으로 다 설계가를 하고 진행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복도가 굉장히 갤러리 같은 느낌이에요.
네.
액자랑 조명이 너무 예쁘게 연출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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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이런 거 한번 잘 네, 너무 갤러리 같죠?
진짜 화면으로 보니까
예쁘게 잘 담아주세요.
<laughs> 자기 칭찬하시려고.
<laughs> 제 자랑하려고 나왔어.
네.
첫 번째로 갈 객실은 어디죠?
오늘 첫 번째로 갈 객실은 이백팔 호입니다. 아, 아, 이곳 같은 경우는 트윈 룸인데요. 더블 베드 두 개를 두어서 네 명까지도 충분히 잘 수 있는 객실입니다. 벽면에 보시면 저희가 가장 잘 많이 사용하고 있는 수입벽지를 사용해서 벽면에 포인트를 주었거든요.
음.
위에서는 자연스럽게 간접 조명이 떨어져서 은은하게 이런 분위기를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거의 스탠다드 객실 빼고는 전부 저희가 스타일러를 배치해서 겨울에 고깃집을 갔다든지 밖에서 활동하고 들어오셨을 때 스타일러에 옷을 보관하셔서 다음날 아침에 체크아웃 하실 때 뽀송뽀송한 옷을 입고 나가실 수 있고요.
네. 아.
그리고 여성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부분인데요. 여기 버튼을 누르면 네, 여기서 이렇게 아침에 나갈 때 화장을 여기서 하고 나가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러면 화장 더 잘하라고 해놓은 거예요?
사실 그냥 분위기를 <laughs> 위해서.
<laughs>
이 큰 사이즈의 티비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티비로 이 미러링 기능으로 해서 페어링 가능하고, 그리고 넷플릭스라든지 유튜브도 다 볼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네.
객실 내에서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콘텐츠들이 많습니다.
보통 문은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긴장해요?
아, 이건 너무 성장이 사실 비슷해요.
사업 설명회보다 더 긴장돼요.
그쵸?
힘 빼세요, 힘 빼.
팀장님은 오늘 좀 긴장 덜 되세요?
저보다 더 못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번 볼 객실은 스탠다드 객실인데요.
네.
가장 기본 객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객실의 크기는 작지만 가장 컴팩트하면서도 담을 건 다 담은 객실이에요.
음.
템바보드라는 소재를 사용해서 템바보드와 그리고 위에는 화이트로 깔끔하게 배치를 해서 이 공간을 살려놓았어요.
음.
또 옆에 벽 같은 경우는 블루 컬러를 사용해서 흰색과 블루의 조화를 이루게 해놓았습니다.
음.
테이블 같은 경우도 굉장히 길게 제작을 했어요, 저희가. 그래서 뭐 짐을 올려두거나 아니면 기타 업무를 보시는 분들도 일을 보실 수 있도록 만들어 두었고요. 일반 기성 가구를 배치했을 때는 이 느낌까지 살리기가 힘들어요, 사실.
네.
저희가 제안드리는 제작 가구를 배치했기 때문에 이렇게 완벽한 조화를 이룰 수 있는 현장이 나온 거죠.
아, 멘트를 준비해 오신 것 같아.
아, 이 일차라서 너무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일을 바꿔야 되나 봐요. 유튜버로.
아, 유튜버로.
<laughs> 이곳은 네, 여기는 욕실인데요.
어, 되게 높다. 네.
욕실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수건이라든지 발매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브라운도트라고 저희 로고를 다 새겨두었어요.
어.
이렇게 핸드 워시나 이런 제품들에도 브랜드 로고를 다 해놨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진 그런 제품을 사용하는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벽도 좀 뭔가 특이하네요.
아, 어떻게 하셨어요? 눈썰미 좋으시네요.
눈이 달렸으니까.
<laughs> 네. <laughs> 아, 그리고 이거는 저희 에이비에스 도어에다가 타공을 해서 유리를 껴서 제작을 한 도어거든요.
이게 왜요? 네. 음.
크게 다른 디자인 주지 않더라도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을 좀 드릴 수 있는 그런 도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요것도 다 저희가 직접 디자인하고 하는 거니까 유심히 봐주세요.
아.
<laughs> 아, 혹시 피, 아, 명철 왜 자꾸 숨으세요?
네.
아니, 너무 잘하셔가지고 제가 끼어들 타이밍이 없어요.
아, 저 잘 못해요. 아, 혹시 피디님 여기 다른 현장이랑 좀 다른 걸 못 느끼셨나요?
어, 없는 것 같은데요?
음, 사실 여기가 다른 게 있거든요.
<laughs> 어.
보통 이 출입문 높이를 이천백 정도, 한 요 정도에서 문이 이렇게 끝나거든요.
네.
근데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는 이천백보다 더 높게 문을 직접 제작을 해서 공간이 조금 더 높아 보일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다른 현장과는 조금 더 다른 시원한 느낌이 드는 그런 복도를 느끼실 수 있는 겁니다.
음.
이거 말하려고 물어보신 거예요?
네. <laughs>
아, 요즘에 보면 호텔이 약간 집같이, 집이 호텔스럽게 이 경계선 자체가 되게 애매모호해지는데 그래도 계속 퀄리티 자체는 높아지는 것 같아요.
음.
이런 분위기 살리기 사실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에 가장 좀 중요하게 한 몫을 한 게 바로 이런. 이제 다음 어디로 올라가면 되죠?
다음은 루프탑이 있어서 스카이 가든이라는 곳인데 한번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이곳은 요즘 같은 날씨에 올라와서 맥주 한잔 마시기 너무 좋은 분위기네요.
네, 이제 여름도 끝났고 가을이 되면은 딱 이런 루프탑 공간에서 맥주 한잔 하는 게 정말 로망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공간을 확실히 꾸며놓는 게 이 호텔의 강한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쪽은 아까 제가 처음 시작에 말씀드린 대로 원래 벽으로 막혀져 있는 공간을 저희가 뚫어서 게이트로 만들었거든요. 한번 따라와 보세요. 근데 사실 우리가 지하라고 하면 음침하고 어둡고 냄새나고 할 것 같은데요. 전혀 지하라는 느낌이 들지 않게 좀 밝은 톤과 조명을 사용해서 공간을 설계를 해보았습니다.
네. 여기서는 뭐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여기는 아까 로비에 있었던 라면이라든지 토스트 이렇게 간단한 먹을 것들을 가져와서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그냥 뭐 자유롭게 원하시는 시간에 와서 뭐 이야기도 나누고 커피를 사와서 한 잔 마셔도 되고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쪽 한 곳에서는 이렇게 빔을 설치해서 영화도 보실 수 있고요. 또 이쪽에는 노래방 공간도 두어서
아, 진짜? 어, 근데 잠깐만. 노래방 하니까 영철 팀장님 생각나는데
뭐 별거겠어요.
이분 또 어디 가셨어요?
어, 잠깐만요. 같이 있었는데 어, 잠깐만.
그니까.
저기서 뭐 하시고 계신 것 같은데요? 두 분이서? <laughs> 집중 좀 하세요, 촬영에.
아,
저희 노래방 소개하고 있었거든요. 노래방 하면 영철님이니까.
아예 아닙니다.
오늘 한번 또 노래 부르시나요?
아예 아예.
여기는 정말 노래방처럼 의자도 이렇게 다 구비되어 있고 정말 실제 노래방을 옮겨다 놓은 듯한 느낌 들게. 여기 탬버린이 별 모양이에요, 별 모양.
음. 탬버린 하면 신혜님인데 오늘은 노래 안 하세요?
네, <laughs> 지난번이 너무 기억이 아프네요. <laughs> 여기가 그리고 이 책상 같은 경우를 다 길게 쭉 붙여서 회의실로 여기를 빌려서 사용하시는 고객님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laughs>
사실 이런 시국에 카페 같은 곳 잡아서 하기도 힘든데 이곳을 만약에 예약을 하시게 된다면 이 전부를 무료로 이용하시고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브라운도트 충주 역점에 대한 브랜드 투어를 모두 마쳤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점주님과 야놀자가 힘을 합쳐서 상권 내 top을 찍는 매장을 만들었습니다. 야놀자 브랜드 지점 전국에 있는 이백육십사 개 중에서 팔십이 퍼센트가 각 상권에서 top 오에 진입하고 있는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숙박 사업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저희 야놀자와 함께 야놀자가 가지고 있는 힘을 얻고서 각 상권에서 높은 매출을 올리시고 대표님이 하시는 숙박 사업을 승승장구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추가적인 상권의 정보라든지 리모델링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문의 또는 야놀자 홈페이지를 통해 상담 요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laughs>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와,
어, 팀장님 여기서 뭐 하세요?
아 너무 배고파서 밥 좀 먹으려고요. 밥도 못 먹고 촬영해가지고.
일이 너무 많아요. 사장님 보고 계시죠?